사실 테무 처음 샀을 때 뭔 생각이었냐면 사기당하지 않을까. 어, 뭐야? 아, 상태가 너무 불량한데? 뽑기 대실패. 아, 이게 안쪽이. 생애 처음으로 테무에서 장을 봤어요. 이게 좀 더러운데 제가 산 제품은 몇 개냐면 5개 샀나? 하나의 봉투에 다 담겨져서 샀네. 뭐 좋지. 쿠팡은 뭐 시킬 때 뭐 새끼손톱 하는 거 시키면 박스에 오고 그러는데 가성비가 좋네 여기는. 딴따라단. 첫 테무깡이긴 한데 제가 산 거는 뭐냐면 바지, 모자, 티, 긴팔 뭐 이런 거 샀어요. 이거는 바지네, 바지. 아, 뭐야, 이것도 되게 더럽네. 아, 이제 또 여름이니까 바지를 샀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잠깐만, 비켜봐. 생각보다 이거 길이가 되게 짧아서 딱 만약에 입으면은, 아, 잠깐만, 이거 카메라 각도가, 아, 누워야겠다. 입으면 이 정도 될 것 같아. 잘 나왔나? 아무튼 네, 첫 번째 바지. 이거는 사실 뭐 동네에 그냥 집 앞에 나갈 때 입으려고 산 거고요. 어차피 얘네들은 다 한번 빨아야 되니까 세탁기로. 두 번째 티셔츠. 그냥 반팔 티 샀어요. 아, 긴팔이구나 이거. 자, 긴팔. 얇은 긴팔이 지금 거의 없어가지고 하나 샀는데 이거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입어봐야 되는데. 아, 잠깐만, 사이즈가 근데 나한테 안 맞을 것 같아. 어떡하지? 잠깐만, 입어봐야겠다 이거. XZ 라지인데, 잠깐만, 근데 이거 딱딱한 거 계속 붙어있는데? 아, 힘주니까 빠진다. 제가 산 거는 3X 라지, 3X 라지로 샀고요. 제가 집에 지금 입었는데 제가 집에 전신 거울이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저 화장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게 왜 좋냐면 제가 평소에 덩치가 없진 않아서 옷을 항상 크게 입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큰 사이즈로 샀는데 마음에 들어. 잘 샀어. 세탁기. 남아있는 애들은 운동복 하나, 반바지 하나랑. 사실 테무 처음 샀을 때 뭔 생각이었냐면 사기당하지 않을까. 근데 왜 얘네 왜 이렇게 바지 사이즈가 다 작냐? 아, 이거 못 입겠는데? 뭔지. <coughs> 테무 딱 처음 결제할 때는 의심 반, 설렘 반이었어요. 왜냐면 가격이 너무 싸니까 아, 이거 휴지 조각 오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조금 잘 온 것 같아. 이거는 운동할 때 입으려고 막 입으려고 산 바지입니다. 그 다음이 반팔 2개, 3개인가? 아, 3개. 아니, 세상에 이렇게 많은 옷들을 어쩜 이렇게 싸게 팔지? 역시 박리다매 최고. 이거 어차피 한철 입고 버리잖아, 반팔은. 아니면 여름 한철 입고 겨울에 그냥 내복 되잖아요, 내복. 잠옷, 잠옷. 그래서 반팔도 가장 큰 사이즈로 샀습니다. 입어봐야겠다. 사이즈는 다 통일돼가지고 아마 괜찮을 거예요. 좀 얇네.
사실 조금 두꺼운 재질을 생각을 했는데 엄청 얇아. 엄청 얇아요. 그렇다고 막 이 흰 옷이었으면 안에가 비칠 정도의 그런 얇음은 아닌데 누워야겠다. 되게 얇아요. 나머지 다 똑같을 것 같아서 안 입어볼게요. 나머지는 아마 나중에 제가 편집할 시간이 되면은 착장을 찍어가지고 올리겠지만, 어? 이건 왜 좀 더 크지? 같은 엑스라지인데 이거 왠지 느낌이 좀 더 커. 다른 색깔인데 좀 더 큰가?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아무쪼록 잘... 옷 냄새. 이건 다른 색깔. 이거는 회색인데 지금 제가 주황색 불빛을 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나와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캠프캡. 제가 모자를 진짜 좋아해요. 평소에도 그래서 모자를 쓰고. 이거 왜 다 찌그러졌냐? 가장 기대됐던 캠프캡인데 이 뒤에 띠가 생각보다 엄청 주황주황하네. 나 이렇게 주황주황한 띠 처음 봐. 사실 하이 퀄리티를 기대하고 산 게 아니니까 한번 써봐야겠다. 지금 모자를 쓰고 있는데 보여줘야 되는데, 가장 기대를 해서 그런지 뭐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모자를 제가 좀 원래 좋아하다 보니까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다. 근데 약간 캠핑 갈 때 그냥 진짜 놀러 갈 때 그럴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모자 딱 썼을 때 검은색이 여기 보여. 근데 일단 전반적으로 마음에 든다. 좀 잘 산 것 같다. 테무를 완전 처음 써본 건데 이거는 만족합니다. 월급 들어오면 또 사야겠어. 아 맞다. 그리고 선반을 하나를 더 시켰는데 왔습니다. 테무에서 왔는데 일단 박스를 까고 올게요. 아 이게 박스가 더러워가지고 일부러 안 가지고 올라 그랬는데 왔습니다. 일단 이거 아 무거워. 뭐야? 아니 거진 완성품이 이미 돼서 왔는데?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바퀴가 달릴 예정입니다. 네, 구성품은 대충 이렇고요. 설명서가 따로 없네? 설명서가 따로 없는데 어렵지 않겠죠? 어 뭐야? 아 상태가 너무 불량한데? 이거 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아 보일라나? 이거 보여요? 이거 볼록 튀어나온 거? 요철이 보이나? 이거 봐. 아이 참. 내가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이 어려운 문제를. 애초에 이게 뭐 문제가 뭐냐면 <laughs> 이거 판이 규격이 안 맞나 본데? 보잉 보잉 보잉. 아 여기가 제일 많이 쓰일 칸인데 제일 위 칸이라. 아무튼 이런 식으로 완성되고 보여줘야겠다. 일단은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두 가지 버전이네. 이거를 끼우면 바퀴가 달리고 이 캡을 맞나? 아무튼 바퀴를 여기 구멍에 끼우면은 이게 되는 것 같고, 일단 이거는 야 마감이 개똥이네? 여기 구멍이 막혀있어. 그럴 땐 나의 만능 드라이버로 됐어. 마감 상태가 개똥이에요. 근데 이게 테무에서 사면은 멀리서 오는 거니까 사실 저거는 만약에 쿠팡에서 샀으면 반품 사유인데, 뭐 테무에서도 반품 사유겠지만 사실 귀찮아서 그냥 판때기 하나 올려놓고 쓰지 뭐. 제가 원래 그렇게 막 섬세하게 모든 걸 다 따지고 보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 불의에 참지 마세요. 저는 귀차니즘 때문에 참는 겁니다. 오케이, 완성. 자, 한번 완성.
근데 <laughs> 이거 너무 심하다. 이거 찌그러졌네. 그리고 뽑기 대실패. 아, 이게 안쪽이, 이거 위험하다. 살짝 손 봐야겠다. 아무튼 나중에 여기 안쪽에다가 뭐 깔아놓을 판, 어? 짜잔. 예전에 다이소에서 사왔던 건데 이거 깔아놓을까 그냥? 아, 아까 그게 엿다가 꼽는 거구나. 얘네들을 꼽는 데가 있었네요. 그지? 이게 의미 없게 그냥 다용도로 사용하라고 넣어놓은 건 아닐 거야. 근데 이거 자기들이 이렇게 마감해서 보내주면 되잖아. 얼마나 한다고. 일단 바퀴가 있는 점은 아주 만족스럽다. 왜냐? 제가 방에 서랍이 아예 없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불편했는데 그냥 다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살았단 말이야. 근데 이제 조금 더 윤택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 뭐야? 아, 여러분 2층도 울어 있어요. 여기. 아, 1층도 살짝 울어 있고. 울어 있네 다.